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준비된 차들은 이렇게 5대거든요. 지금 보시면 뭐 S6, S8L, 그리고 Q3 스포트백, 그리고 S7, 그리고 저쪽에 아우디 e트론까지 있는데 지금 저기 이제 e트론 5 콰트로인데 네, 여기는 이제 아우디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의 숙소고요. 숙소가 참 재밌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Charge Your Future 이렇게 좀 디테일한 것도 써 있고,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 있는 세이지우드라는 호텔이고요. 블루마운틴 컨트리클럽에 있는 호텔이에요. 3인 1실이라 그래서 아유 답답하겠네 했는데 으리으리합니다. 정말 이게 거실이고 Charge Your Energy 해서 준비한, 야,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런 커피라든지, 그리고 네, 여기 뭐 와인 글라스라든지 커피 컵, 와인 cellar도 있습니다. 그리고 cutlery를 보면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제가 집에서도 이렇게 뒤지는 건 아니에요. 그냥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고메 플러스, WMF, WWF는 레슬링이고, 이것도 라콜 인덕션. 여기 인덕션이 들어있는데 인덕션은 SK 매직 제품입니다. 여기는 싱크대. 제가 포레스트에서 싱크대를 인덕션이라고 했다가 아주 쥐어 터졌죠. 싱크대는 100조, 맥주, 오렌지 주스, 커피, 김치. 디테일하죠? 냉동실에 뭐가 없고. 사실 여기는 제 유튜브 채널에 이미 올라와 있긴 한데 여기 카탈로그 촬영을 진행을 했었어 가지고 그때 아주 큰 방, 제일 큰 방을 찍었었죠. 그래서 이건 그때 방보다 좀 작은 방이고 여기가 이제 제 방인데 제가 그냥 마음대로 골랐어요. 그래서 이 가구들이 전부 다 어떤 디자이너 제품들이어가지고 지금 좀 씻으려고 물을 받았는데 아이고 꺼야겠네요. 예, 이런 수전들도 상당히 고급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럭셔리 호텔처럼. 아유, 지금 오늘 시승이 끝나서 럭셔리 호텔이어가지고 보면은 이런 수전 하나 허투루 쓴 게 없어요. 이게 어디 거였더라? 봤었는디 이름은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이런 어메니티들 궁금해 하시던데 어메니티도 몰튼 브라운이었던가? 맞아요. 예. 몰튼 브라운 제품이고 또 변기도 비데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건조 중이긴 한데 스타일러가 방마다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옷걸이 같은 것도 보면은 참 좋습니다. 원목이고. 그리고 이 방에는 없는데 그 LG에서 나왔던 그 꾸띠른가 무슨 그 비싼 텔레비전 있죠? 그것도 여기에 있거든요. 비싼 방에는. 여긴 두 번째 방. 침대는 마찬가지로 크지만 방이 좀 여긴 세로로 길어가지고 넓은 느낌은 안 드는군요. 근데 천장고가 엄청 높아요. 화장실은 마찬가지로 있고 대신 여긴 욕조는 없고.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이쪽에 있는데 세 번째 방은 마찬가지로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마스터룸, 이게 더 큰 것 같은데, 예, 여기가 제일 큰 방이네요. 오늘 이제 더 로드쇼 김종훈 기자님도 여기 이제 이 방에 묵으실 텐데 김종훈 기자님이 이 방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지요. 아, 여긴 대신 킹 사이즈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애기들이랑 같이 잘 때 유용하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공간을 보여드리는 게 좀 재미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강원도 홍천까지 온 게 한 2시간 10분, 20분? 서울 기준으로 그 정도 걸리니까 이 천장 참 좋죠. 관심 있으시면 와서 골프도 치시고 이렇게 머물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해외도 못 나가니까. 이 테라스도 지금 제 방에도 있지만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다 골프 코스예요. 이 의자도 누구 거더라. 무슨 무라카미 하루키 같은 그런 디자이너 의자였었는데, 이거 보면 자동차 의자 오늘 만난 S8 롱힐보다도 더 좋아요. 이 가죽 보면 냄새만 맡아봐도 여기 써있네. 설마 CDG 이런 건 아니겠지? 포대? Made in Netherlands. 네덜란드 작가인가 보죠. 이놈의 직업병 때문에 이런 거 보면 다 찾아봅니다. 여기 그리고 난로도 있어요. 근데 이거 작동하는 걸 그때 했었는데 까먹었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켜지나 모르겠네. 그렇습니다. 좋아요.